얘 플래시도 있어요.
네. 전 F입니다. T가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여러분들.
아니, 아니에요.
저는 공감력에 미쳤어요.
<laughs> 어, 발크요.
발크요. 네.
아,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래서 불상으로 허리 펴드렸지.
네. 할아버지한테 인스타 팔로우 해야지. <laughs>
팔찌 당하실 듯.
아, 그럴리가요. 팔로우 신청했습니다, 할아버지한테. 부엉이 구출대 줘야 되지 않을까? 형님. 자기 듀오라며, 내 듀오는 내가 살린다며.
어, 이런.
이제 플래시는 빼주고 죽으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어머,
부엉이 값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어, 안 되실 듯. 어,
아하. 이건 진짜 과투자했다, 이러면.
그러니까요.
부엉이 값도 못 받아내고, 벽총 쏘고, 벌레 컷! 나고.
어떡해.
어쩔 수 없죠. 근데 뭐 매번 잘하나, 어떡해. 저도 빨리 죽을 때 있어서 할 말은 없긴 해요, 사실상.
어, 저건 좀,
근데 매번 잘하면 좋겠다, 그죠? 매번, 저 자리 그 자리 아니야?
아, 그런가 봐요.
여기 에너지를 빼고, 이거 조금이라도 에너지 빼놔야 돼. 바로 지금.
얘 플래시도 있어요.
네.
<gasps> 잘했다.
요런 깔끔한 구출 어떤데요? <laughs> 발크 상대로 플래시 빼게 만들었다.
어,
내가 한 번 더 가.
오,
회전목마 개구.
네.
네가 못 뺀 플래시 내가 뺐다.
에헤,
에너지 많이 빼놓고 일단.
어메. 아니, 여기 에너지를 빼놨는데? 사라범탱.
아이고 저런.
아이고, 저런.
그래도 발큰데 구출해서 터지지가 않았습니다.
요,
야무졌죠?
이건 좀 잘했다.
그쵸. 여기 딱 그거 할 거야.
근데 이제 거기 해독기가 다 물렸다는.
그러니까 최악이네요 진짜로.
아이, 큰데.
<laughs> 할아버지. 할아버지 연습 좀 하셔야겠다 발크.
이제 맞지, 이제. 그 발언에서 이제.
아니요? 아, 요 정도 발크한테는 안 맞습니다.
제가,
아, 누가 콘솔을 맞아요.
제가 맞을 뻔.
요 정도 발크한테. 한 측정 전투력 측정해보니까 A 랭커 정도?
맞아라.
어.
어, 할아버지 내가 도와줄게요.
<laughs> S 내려와.
내가 같이 콘솔로 만들게.
A는 안 돼, 미안해. A는 조금 그렇다. 향수까지? 이건 미쳤는데. 해독기가 사지점이랑 저기 다 몰렸는데 안 맞잖아. 할아버지 저는 포기하세요. 못 맞춰요 저는. 에너지 다 빼놨네. 좋아요. 하나를 더 잡아줘야 되는데 내가. 천막 뒤에 걸 제가 잡을게요. 조심하세요. 이제 보니까. 인스타 신청해요. 팔로우. 거의 쌈지 가요.
아, 엑스포츠 마스. 인스타 보신다, 진짜야.
응. 술 달라는 것 같은데? 아하.
맞아요.
여기 돌아가요.
이렇게
할아버지 여기 돌아가요. 할아버지 여기 해독기 자유분방하게 떨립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깨꿍.
네.
안 맞아요 할아버지 미안해. S 정도는 되셔야 될 것 같아. 좀 더 연습해 발크. 콘솔 요 정도로는 안 될 것 같아 할아버지. 오셨어요 할아버지? 반갑습니다. 저 갈게요 할아버지. Hi.
오케이, 다 빼놨다.
할아버지 hi. 깨꿍 차징. <laughs> 향수 있는 건 몰랐지 할아버지.
한 번씩 또 봐요.
그러니까 인스타 팔로워 수가 지금 많이 급한가 봐요.
그러니까,
할아방탱. 발크 게임도 참 오래가고 그죠?
진짜 사진사도 아니고.
에너지 여기 아예 없애버려.
저를 또 봅니다.
<laughs> 할아방탱. 그쪽 간다이.
에헤이. 언제까지 막으시는 거예요? 제발.
하라방탱 하윙. 가고! 만료 없잖아, 하라방탱.
요. 어, 심장이 뛰어요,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 2선 넘으면 침범이야.
흰밤선 뚫고 오셨는데?
맞아요. 큰일 났다, 이거.
아,
하라방탱.
많이 뚫고 오셨는데?
저기 에너지 많이 빼긴 했는데. 나 일어나면 부엉이도 있다.
나 술이 있어.
그쪽 가요, 다시. 나를 터치해줘야 되는데. 나 자해 빼지면 게임 힘든데. 그렇지. 부엉이 콜해봐요.
네. 응.
개구 회전목마예요. 부엉이 콜하고.
네.
지금 뛰어야 될 것 같아. 부엉이 받으면서. 열렸거든요. 아니면 문으로 와도 돼. 아무데나.
오케이. 아, 부활 쿨타임이래요, 얘. 어.
미끄럼틀 타봐요. 아니면 몸 맞아주면 되니까. 저는 안 되고.
야, 커버해준다면서.
너무 멀리 갔어. 근데 너무 멀리 갔어.
음. 아이고.
일어나봐요. 한번 해보자 이거. 아직 포기하긴 이른 것 같아. 에너지를 어차피 갖다 써봤자 그거니까. 아, 잠깐만. 최대한 멀리 데리고 가네. 나도 상자깡 하나 해보자. 향수 같은 거 나오면 댕꿀이잖아.
어,
총이 나온다. 아, 총 안 나오는구나, 랭에서는.
네.
이게 나온다면?
선지자가 어딨지? 아, 옆에 있구나. 문 쪽이랑 그 다리 쪽 그거 빠지고 빼고 있거든요, 많이. 에너지.
음,
한 번 더 해보자. 여기 또 뺐고.
Yeah. Everybody knows that I'm breaking down. Everybody knows I ain't faking now. Everybody knows my heart's vacant now. Yeah, she hates me now. I made mistakes, but now I don't ever wanna be alone. I don't really ever feel at home. On my own, in the zone.
플래시 있긴 해요.
That's the only way I know. Feeling low, about to blow back up. I won't ever let the doubt creep in. Gotta pop a couple more aspirin. I don't think I'll ever let you in. Easier to break it off best friends. I don't really understand myself.
나이스.
I don't really understand, need help.
앞에 콘솔로 에너지 없을 텐데.
I don't wanna be left on the shelf.
플래시 의식하고 대화 없죠?
Couldn't even hear me if I yelled. It's so cold outside.
네.
I'm alone.
어, 이거를?
It's so cold.
안 되지롱!
6시가 누구죠? 지금 잘 모르겠는데.
6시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우리 화면 기준으로 3시. 3시 잡아라. 6시 잡아라 제발.
아, 짝집 갈 거면서, 진짜.
아니요. 6시 바로 피해주면서. 나이스!
야!
그리고 제가 간다고 하고 일부러 여기에도 이렇게 떨리게 해주는 거예요. 아우지 들어가면 다음 판 할게요. 아우지니 혹시? 아우지니? 야, 이 자식 이거 아우지 들어가는구나. <laughs> 로이튜브는 아우지와 함께합니다, 여러분들. 한 번에 아우지를 2번 이상 들어갈 수 있는 각 게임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것도 재능이야, 그죠? 삐걱 삐걱 삐걱. 낙평하던가 때리던가. 잠시 전에 구해주면서 삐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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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걱. 켜줘 켜줘 해도 해도. <laughs> 깨뚱. 짝집 들어가면 어떡할 건데? 짝집 들어가면 어떻게 할 거냐고. 내가 묻잖아. 짝집 들어가면 어떻게 할 건데?
Yo.
이렇게 또 삐걱 삐걱 삐걱.
Waking up, every day's tough. I'm just hoping I can make it through the same stuff.
나 뮤지의 개구 걸어본다.
Got a bad job, got no love.
반복전 쳐줄게요.
Feel so alone, feel so stuck.
가자.
Gotta find something to look forward to.
요 정도. <laughs> 이게 인형사야.
Anything to keep my mind off what I'm going through. But I don't know where to start, what's the first move?
이래도 인형사 안 해?
Maybe I just try a bunch of different things soon.
이래도 인형사를 안 한다고?
That could be the trick. 100 different things, I mean, one has gotta stick.
그냥 뛰어. 삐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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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걱.
But how exactly do I pick if I'm good at it? Like a really good fit, or maybe passion is it?
<laughs> 이속도 빨라지잖아. 미쳤지?
Something I could do every day, never miss.
나갈게.
Something that I love, that could feel like a gift.
용병님 우리 캐리하는 거 보여주자. 3인하드 3인탈 보여줘야 해.
Forget about the money and just find what it is.
보여줘 용병님. 뭐야? 개구 간다며. 뭐지 이 김 빠지는 거는? 여기 텔 타면 어떡하게? 예? 잠깐만 이거 걸어나가? 어? 예?